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내년 중앙종무기관 세입세출 예산안 등 종단 주요 현안 사업에 교구본사 주지스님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조계종은 어제 서울 조계사 관음전에서 총 이십칠 명 중 대리 두 명 포함 이십삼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제이 차 교구본사 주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서 기획실과 호법부 등은 내년 중앙종무기관 예산안을 비롯해 사면심사위원회 위원 추천과 화재복구 현황 등을 보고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내년은 제삼십칠 대 집행부의 원만한 회항과 제삼십팔 대 집행부의 출범, 제십구 대 중앙종회의원 선출 등 종단의 새로운 전환과 도약이 기대되는 해라며 주요 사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교구에서
또한 젊은 불교를 지향한 지속적인 종단 홍보 강화, 미래 세대를 위한 종책 연구와 지원 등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부응하는 종단의 새로운 미래상을 그려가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불법 홍포를 위해서 진력하고 계신 가운데 스님들께서 귀한 걸음을 해주셔서
진우 스님은 사면 경감 복권에 대한 교구본사 주지스님들의 깊은 관심과 동참을 부탁했습니다.
교구에서 특히 종정예하의 그 화합 승가 교시를 받들어서 이천십팔 년 사면 경감 복권제도 개정 이후에 처음으로 상신된 사면 경감 복권을 통해서 자비의 실천이 종단 화합과 또 평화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진력하고자 합니다.
대상자는 공권정지 수징자 중 징계 집행기간 삼분의 일이 경과한 자, 제적 또는 법계 강급의 수징자 중 징계 확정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한 자, 징계가 종료되거나 사면된 후 공권을 제한받고 있는 자입니다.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진력.
신청 기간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후 총무원장이 추천한 이 인, 종회의장이 추천한 종회의원 이 인, 교구본사 주지회의에서 추천한 삼 인 등 총 구 인의 사면심사위원회가 대상자 적격 여부를 심사해 총무원장에게 제출합니다. 중앙종회 동의를 거쳐 총무원장 스님이 종정예하에게 사면 경감 복권안을 품신하면 종정예하가 최종 시행합니다. 진우 스님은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을 조속히 복구해 제삼십칠 대 집행부의 종책과제들이 원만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더욱 정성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비공개로 진행된 회의에서 교구본사 주지회의는 사면심사위원회 위원으로 직지사 주지 장명스님, 법주사 주지 정덕스님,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을 추천했습니다. 이후 첫 회의를 열고 위원장에 장명스님을 선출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